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어디를 가든지 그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순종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은혜도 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 코로나의 거리 유지 단계가 풀려 함께 모일 수 있는 상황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모든 현장 예배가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사 풍성한 나눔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여전히 생업의 어려움, 학업의 어려움, 취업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상황도 속히 벗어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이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와 같게 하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귀한 열매로 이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신약성경 이십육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십육 면에 있는 우리 마태복음 말씀 함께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에게 떡이 몇 개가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께 나와 하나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 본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과 잊어버려야 할 것, 기억해야 할 것과 잊어버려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 중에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요, 모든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오래된 기억은 생각할 수 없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만약 우리에게 이 망각이라고 하는 것이 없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기억이라고 한다면 좋은 마음으로 오랫동안 행복하게 그 마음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상처받았고 힘든 일이 있었던 일들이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은요, 굉장히 괴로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기억해야 할 것과 잊어버려야 할 것만 잘 구별하기만 해도 우리의 삶의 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본문은요, 이 기억해야 할 것과 잊어버려야 할 것이 잘 구별되지 못해서 일어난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칠병이어의 사건이죠. 어, 이 칠병이어의 사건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병이어와 같은 맥락의 사건입니다. 오늘 보면 삼십이 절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어, 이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삼 일 동안 굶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길에서 쓰러질 것에 대한 염려가 있을 만큼 굶주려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이것은 마치 삼박 사일의 금식 수련회를 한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나타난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이 반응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기서 이 광야라, 여기는 광야라고 해서 이 사람들이 먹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양식을 구할 데가 없습니다. 무슨 수로 우리가 먹을 것을 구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런 반응이 제자들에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대답은요, 예수님께서 기대하셨던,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대답은 아니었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미 오병이어의 기적을 제자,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무리를 향해서 먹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의 반응은 어떻게 나와야 합니까? 예수님, 우리가 광야에 있지만 지난번처럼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 이 사람들 다 먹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야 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제자들은 오병이어의 때처럼 우리가 이 광야에서 어떻게 먹을 것을 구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반응은요, 제자들의 믿음이 없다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상황이 당연히 떠올라야 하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이지만 제자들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억하고 있지 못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신앙생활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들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면서 삶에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보다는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우리의 힘으로 먼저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아 그렇지, 이럴 때는 하나님께 맡겨드려야지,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분명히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에 집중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우리는 여전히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신명기 팔 장 십사 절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어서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뱀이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려 했던 것도 바로 이 교만 중에 하나였죠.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하는 이 교만을 아담과 하와에게 심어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자신도 하나님처럼 한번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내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은요, 하나님께 맡겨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이 오병이어의 사건에 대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 사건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이 있었다고 한다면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 분명히 다르게 나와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반응은요, 그 발생한 문제만 인식하고 있었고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죠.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삼 절을 보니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루는 것이 멋있고 스스로 높아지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을 쓰지 않으십니다. 반대로 오히려 겸손한 사람을 쓰시는 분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겸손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겸손은요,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겸손이 아닙니다.
겸손의 기본적인 태도는요, 나의 위치를 아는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를 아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죄성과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세가 바로 겸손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여호수아 육 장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여리고성은요, 가나안 정복의 첫 번째 대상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를 해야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더 힘이 날 것이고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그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전투 중에 하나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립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 주위를 여섯 바퀴 돌고요, 그리고 일곱, 일곱 번째 바퀴가 되었을 때는 언약궤를 들고 나팔을 불면서 소리를 지르게 되죠. 이 부분을 여호수아 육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 돌고 점령했다는 것은 일반적인 싸움의 기술이 아닙니다. 전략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겸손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우리의 힘으로 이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겸손의 태도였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 전투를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아이성과의 전투에서는 바로 패배를 하게 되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리고성 전투의 때와 같이 아이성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하기 위해서 그들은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고를 하게 되죠. 여호수아 칠 장 삼 절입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들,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똑같이 여리고성에도 정탐꾼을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승리를 한 다음에 아이성에도 정탐꾼을 보내죠. 그런데 이렇게 보고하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여리고성에 비하면 사람, 사람들 숫자도 적기 때문에 이삼천 명만 올라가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계산을 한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올라갔던 이삼천 명이 다 도망쳐 내려오게 되고요, 패배를 하게 됩니다. 이 패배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아이성 전투를 쉽게 본 것이죠. 여리고, 여리고성 전투에서는 철저하게 하나님 뜻을 구하고 전투를 임했지만 아이성 전투에서는 만만하게 보고 하나님 뜻도 구하지 않고 자신들이 해볼만 하다고 스스로 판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대로 사람들은 이렇게 자신들의 힘으로 무엇인가 이루는 것을 좋아합니다. 거기에 더 많은 자부심을 느끼게 되죠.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다음 정탐꾼, 다음 전투에서도 정탐꾼을 보내고 자신들의 생각으로 해볼 만하다고 아마 계산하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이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고요, 자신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은요, 하나님 일하심에 대해서 점점 점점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더 깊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해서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일도 열심히 하는데 문제가 생길 때는 그 문제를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기도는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 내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이런 기도만 하고 끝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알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깊이 알아갔을 때에 우리에게 당한 그 문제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더 깊이 있게 다룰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모든 문제를 영적으로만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들까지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예를 들어 지붕, 지붕을 뚫고 예수님을 찾아온 중풍병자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중풍병자를 향해서 너, 너의 죄가 용서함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면서 동시에 어떻게 합니까? 그 질병, 그의 질병까지도 예수님께서는 치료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이라, 중풍병이라고 하는 눈앞에 보이는 문제만 해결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 근본적인 죄의 문제까지도 예수님께서는 해결해 주신 것이죠. 사람들은요, 인간관계, 물질의 문제, 진로 등 다양한 삶의 부분에서 많은 고민과 어, 많은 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부분을 그냥 기도만 하면 된다고 막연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응답을 해주시는 분이시죠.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의 지식이 더해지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더 더해졌을 때 그 문제를 단순히 해결해 주세요 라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더 깊이 있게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들이 우리의 믿음을 더 성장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가 더욱더 우리의 삶의 흔적으로 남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한 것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 제자들처럼 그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권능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의 믿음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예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지 않았냐라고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잊어버려도 제자들의 반응이 지극히 세속적인 관점에서 나왔어도 주님은 다시 한번 그 칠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무리들을 먹이시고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원자로서의 그 사실을 증명해 주셨죠. 이것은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계속 달라고 하는 기도, 어, 내가 필요한 것을 그냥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야 됩니다라고 하는 그 기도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깊어져서 어, 우리의 기도를 향한 하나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허락하신 그 은혜를 붙잡고 오늘 하루도 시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흔적, 그 은혜, 은혜의 흔적들이 계속해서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함께 나눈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먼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삶이 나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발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베풀으신 은혜들을 기억하며 지금 나에게 있는 삶의 문제를 하나님 은혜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더 깊어지게 하시고 내 삶에 거룩한 은혜와 흔적들이 넘쳐나서 문제 앞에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나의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붙들어 주시사 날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된 모든 예배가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예배하는 모든 예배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찬양할 때마다 전심을 다하여 고백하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대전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여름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칠월부터 시작하는 모든 다음 세대 여름 사역과 팔월에 있는 제주 단기 선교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셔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고 영적인 전환점을 이런, 어, 경험하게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서의 수련회 가운데 빠지는 아이들 없게 하여 주시고 모두가 함께 참여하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믿음으로 성장하며 각 부서가 영적으로 살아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팔월에 있는 제주 단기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모든 날씨와 환경을 주장하사 사역하는 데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사역하는 모든 과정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셔서 섬기는 교회에도 힘이 되고 사역의 열매가 나타나는 은혜가 있게 달라고 우리 시간 이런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저희를 또한 주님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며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먼저 함께 나눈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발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까지 베풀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지금 나에게 있는 삶의 문제로 인하여 아버지 어려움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은혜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하나님 알아가는 지식이 더 깊어지게 하시고 내 삶 가운데 거룩한 은혜의 흔적들이 하나님 차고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문제 앞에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까지 베풀으신 그 은혜들이 아버지 우리의 삶의 흔적으로 남아서 날마다 하나님 일하심을 경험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정말 어떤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들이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 정말 밑거름이 되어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마음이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붙들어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일하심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되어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예배하는 모든 예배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찬양할 때마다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 우리 대전중앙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우리 모든 우리 교회로 오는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 정말 믿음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아버지 영적인 전환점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칠월부터 하나님 모든 다음 세대와 또한 제주 선교 아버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전환점들이 일어나는 아버지 사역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서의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 빠지는 아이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두가 함께 참여하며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 모든 부서들이 영적으로 살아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팔월에 있는 제주 단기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 모든 날씨와 환경을 주장하여 주사 하나님 사역하는데 어려움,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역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먼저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사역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 우리 대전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셔서 섬기는 교회에도 힘이 되고 하나님 사역의 열매가 나타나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간구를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계속해서 합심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가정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계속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가정과 목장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이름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정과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가정과 하나님 목장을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